그 마프센서가 있는데 그 순수하게 에어클리너를 관통해서 통과해서 실제 흡입되고 있는 공기의 양을 확인하는 거예요. 그래서 마프센서는 두 가지를 감지를 해. 어떤 거? 흡입되는 공기의 양, 그리고 흡입되는 공기의 온도를 sensing을 해. 자, 근데 최근 들어서는 티오 포 엔진하고 스테이지 파이브로 올라 넘어오면서는 굳이 흡입 공기량을 확인을 안 해. 과급 공기량만 확인을 해서 이씨유가 제어를 해. 근데 기존, 기존 장비들은 흡입 공기 온도하고 그 압력을 두 개를 같이 감지를 해. 흡입 공기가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는 그만큼 풍속이 빨, 저, 세지는 거잖아. 풍속이 세지는 데다가 우리가 코일에, 코일을 이렇게 감아. 감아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십사 볼트를 딱 넣어주는 거야, 양쪽에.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이십사 볼트의 전압을 넣어주면 코일이 열을 받을 거잖아. 어, 열을, 열을 받는다고. 새빨개질 거잖아. 그러면 흡입 공기가 그 빨개진 저항을 식히는 거야. 그럼 식히는 거에 따라서 저항이 달라질 거잖아. 자, 저항이라는 거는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쭉 올라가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. 근데 자, 이십사 볼트를 딱 줬는데 얘가 흡입 공기 양이 많아지면 통과되는 게 많으니까 얘를 많이 식혀주잖아. 그럼 저항값이 감소할 거잖아. 그거를 sensing하는 거야.